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시월의 첫 주 예배를 주님 앞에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이천이십이 년, 이제 한 분기 남은 이 기간 동안 우리 성도들 더욱더 말씀 앞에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제 말씀을 듣사오니 듣는 말씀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나 자신을 돌아보는 복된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에 분들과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옆에 분들 바라보면서 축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취업이나 진학을 위해서 가끔 제게 아, 목사님 추천서 좀 써주세요 라고 그렇게 찾아오시는 분들이 종종 있지요. 최근에 어떤 집사님 자녀의 진학을 위해서 추천서를 써줬던 적 있었고, 저 역시 추천서가 필요할 때면 저랑 친하게 지냈던 목사님들 중에서 나름대로 좀 인지도도 있고 네임밸류도 있으신 분들을 찾아가서 추천서를 부탁할 때가 있곤 했지요. 왜냐하면 우리나라의 추천서는 누가 써줬느냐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보통 학교에서 선생님이 추천서를 써주는 것보다 교장 선생님이 써주는 게 낫고, 대학의 교수님들이 써주는 것보다 대학의 학장님이나 대학의 총장님이 써주면 그만큼 영향력이 있고 그만큼 큰 힘을 나타낼 수 있기 때문이지요. 이런 추천의 문화는 우리나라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세계에 동일하게 있는 제도인 것 같아요. 특히 미국은 우리나라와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미국 사회에서는 이 추천서에 자신이 없으면 아예 구직이나 또 새로운 직장을 구하는 것에 이직하는데 모든 것을 포기해야 할 만큼 추천서의 위력이 매우 매우 크다고 합니다. 그런데 미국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처럼 누가 더 유명한 사람이 추천을 해줬느냐를 중요하게 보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과 얼마나 오랫동안, 이 사람과 얼마나 가까이 지냈느냐를 가지고 그 추천서를 판단하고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이 추천을 부탁한 사람이 그 추천하는 사람이 어떤 내용으로 추천했는지를 알지 못하게 비밀로 보장이 되어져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비밀이 보장되어 있다 보니 직장의 상사나 또 선생님들이 객관적으로 이 사람의 좋은 점 그리고 이 사람의 부족한 점을 있는 그대로 기록해서 보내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런 건강한 추천 문화를 통해서 같은 업종에서 일하는 사람들끼리의 어떤 연대의식이라든지 책임의식이 매우 높아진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추천서에 관한 이야기는 세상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도 이런 추천서와 관련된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당시 일반적으로 외국에 나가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가 되기 위해서는 전제되어야 되는 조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 예수님의 열두 사도를 중심으로 세워진 예루살렘 교회에서부터 내가 이 사람을 추천, 이 사람을 선교사로 추천한다고 하는 추천서가 있어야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추천서를 가지고 나가면 모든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을 만큼 절대적인 영향력이 이 열두 명의 사도로 이루어진 예루살렘 교회가 써준 추천서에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도 바울은 어떻습니까? 이런 어, 추천서가 없었던 사람입니다. 그저 이런 추천서 한 장 없이 그저 복음 전하는 일에 전념하면서 자기 스스로가 나는 하나님의 사도다라고 말하고 다녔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 사도 바울을 그렇게 좋게 보지 않았던 많은 유대인들 중에서 사도 바울을 향해서 이 사람은 거짓 선지자고 이 사람이 가르치는 복음은 가짜다라고 하는 그런 소문들, 그런 일들이 현실에서 일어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당시 초대교회에는 사도가 되기 위한 분명한 기준이 있었습니다. 이 기준이 언제 발동되었냐면 예수님의 제자 중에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고 자살한 이후에 사도행전 일 장에 가룟 유다를 이어서 열두 번째 사도인 이 맛디아를 뽑을 때 이 사도를 어떤 기준으로 뽑을지 그 기준이 선명하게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사도행전 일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담겨져 있습니다. 사도가 되려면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라고 하는 기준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사도가 될 수 있는 기준 첫 번째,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닌 사람이어야 했고, 두 번째는 우리와 더불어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신, 부활하심을 증거한 사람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두 가지 조건. 그런데 여러분, 바울은 어떻습니까? 바울은 예수님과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다녔던 사람이 아니지요. 오히려 바울은 예수님과 성도들 그리고 제자들 핍박하는데 누구보다도 앞장섰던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이것만 놓고 보더라도 사도 바울은 그 당시 사람들이 생각했던 사도의 기준에 심각한 결격 사유가 있었던 사람입니다.
또 한 가지의 사도가 되기 위한 조건이 뭐라고 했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데 함께 전해야 했다는 거예요. 이 함께의 의미가 뭐냐 하면 유대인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어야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어떻게 선교를 했습니까? 부활을 증언하긴 증언했고 예수님을 전하긴 전했는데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라 주님을 알지 못하는 수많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했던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바울은 세상 그 당시 사람들의 눈으로 볼 때 사도의 조건을 하나도 가지지 않는 그런 정말로 맹탕 같은 그런 사람이었던 거예요. 결국 이것이 사도 바울의 사역에 큰 걸림돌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서신서를 보면 끊임없이 자신의 사도권에 대해서 부정하고 의심을 제공하는 사람들에게 나는 하나님이 세우진 하나님의 사도라고 하는 것을 끊임없이 밝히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서신서를 통해서 발견할 수 있다는 겁니다. 특별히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고린도후서 삼 장 말씀이 그 중에 한 이야기입니다. 바로 내가 하나님의 사도라라는 사실을 변명하고 있는, 변호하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였던 거지요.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고 싶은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 이 사도가 되는 것, 기존의 열두 제자가 서준 그저 글로 된 추천서가 있어야 사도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전도하고 양육하고 훈련시켰던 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 바로 내가 하나님의 사도임을 증거할 수 있는 증인들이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바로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 내가 사도됨의 추천서라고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어요. 그 당시 고린도 교회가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지 말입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는 바울이 전한 복음을 모두 가짜라고 공격했던 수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결국 이들로 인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바울이 전한 복음이 가짜 같다라는 그런 의구심이 들기 시작하고 그들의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고린도 교회는 무엇보다도 시기와 분쟁으로 가득 찼습니다. 바울파가 있었고 아볼로파가 있었고 게바파가 있었고 그리고 그리스도파가 있었어요. 각각 이 작은 고린도 교회 안이 사분오열되어 갈라져 버렸어요. 서로 반목하고 서로 원수처럼 지내는 그 고린도 교회, 사실 이 모든 문제를 풀어줄 수 있는 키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누구냐? 어떻게 보면 사도 바울이었어요.
그런데 바울조차도 이런 사도에 대한 정통성에 시비가 걸려 있었기 때문에 고린도 교회는 정말로 말할 수 없는 혼란 속에 빠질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말합니다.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인답게 살지 못하고 지금 교회가 서로 시기하고 반목하고 부정적인 모습의 교회로 남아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 우리의 삶을 통해서 내가 그리스도의 편지임을 드러내는, 증거하는 그 사명만큼은 잃어버리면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바울에게 만약 예루살렘 교회가 적어준 추천서가 있었다면 이 모든 교회의 어려움들을 정말 한 방에 해결할 수 있었을 거예요. 자, 봐라. 내가 이 예루살렘 교회, 특별히 사도들로부터 이렇게 내가 사도라고 하는 증명이 있으니 더 이상 의심하지 말라라고 하는, 그렇게 접근했다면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그렇게 어렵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바울은 그렇게 세상 사람들이 적어준, 사람들이 적어준 그런 추천서가 아니라 내 삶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자라고 외치고 있다는 거예요. 왜 바울은 추천서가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바로 이 절 말씀에 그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우리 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여러분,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섰고 무사람이 알고 있는 바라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새번역 성경이라고 하는 성경을 보면 이 구절을 이렇게 풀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야말로 우리를 청거하여 주는 추천장입니다. 그것은 우리 마음에 적혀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그것을 알고 읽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추천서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내가 이 사람을 겪어보니 이 사람이 믿을 만한 사람이고 이 사람을 신뢰할 만하니 이 사람을 쓰시라는 얘기입니다. 이 사람을 당신의 기업에 아니면 당신의 학교에 입학시키라는 그런 메시지가 담겨져 있지 않습니까? 결국 이 추천서의 의미는 그 사람의 인격이 담겨져 있고 그 사람의 명예를, 명예가 걸려 있을 만큼 여러분 잘 적히고 잘 기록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바울에게 만약 예수님의 수제자인 베드로의 추천서가 있었으면 얼마나 든든했을까요? 자, 봐라. 베드로 사도가 나를 이렇게 증명해주고 있지 않느냐. 마태나 여러분 요한 같은 정말로 인지도 있는 제자들이 써준 추천장을 가지고 있으면 그의 사역이 얼마나 얼마나 꽃피우고 얼마나 얼마나 더 확대되어져 나갔겠냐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 바울은 필요 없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써준 추천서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나는 지금 그것을 향해 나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거저 내가 가지고 있는 사명을 가지고 고린도 교회 성도를 비롯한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양육하는데 온 힘을 기울이겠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바울의 입장이었던 겁니다. 결국 바울이 원했던 것은 바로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기를 소망했다는 거지요. 아, 필리핀 세부라고 하는 곳에 아, 관광 사업을 하고 있는 어릴 적 친구가 한 명 있습니다. 몇 년 전에 이 세부에 어, 시찰에 있는 목사님들과 함께 여행을 가서 함께 식사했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 친구가 함께 식사하면서 여러 목사님과 함께 식사하면서 했던 말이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사실 필리핀 세부를 다녀오신 분들은 알겠지만 사실 이 세부라고 하는 지역은 주로 가족 단위의 관광객들이 주로 찾는 그런 휴양지예요. 그런데 최근 몇 년 사이에 어, 교회의 목사님들 그리고 장로님들 이런 단체 관광객들이 세부로 엄청나게 많이 몰려온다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는 말이 같이 일하는 가이드하는 친구들 사이에서 가장 기피 대상이 누구냐? 여러분 누구일 것 같습니까? 바로 한국에서 단체로 오신 목사님들과 장로님들이시라는 거예요. 자기는 교회를 다니는 사람인데, 자기는 믿음이 있고 집사인데 가끔씩 이런 목사님들과 장로님들의 팀을 인솔하다, 인솔하다 보면 그런 생각이 들 때가 한두 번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 저렇게 행동하시면 안 되는데, 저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는데, 여러분 그런 마음이 들 때가 한두 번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그런 자기는 믿음이 있기에 오랫동안 교회를 다녔길래 어떻게든 이해하려고 받아들이려고 노력하지만 함께 가이드하는 친구들은 그것을 인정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단체 관광객들 일정을 다 마치고 공항에서 그분들을 다 돌려보내고 난 다음에 자기들끼리 모여서 술 한잔하면서 교회 욕을 얼마나 하는지 자기가 부끄러워서 못 살겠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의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의 현 주소라는 거예요. 나는 아니지, 나는 아닐 거야 하지만 여러분, 이게 사실 부끄럽지만 우리의 현실이고 우리의 현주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라고 하는 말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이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드러내고 나타내기를 원하신다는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주게 하기 위해 우리를 그리스도의 편지라라고 하는 사명자로 세워주셨다는 거예요. 예전에 읽었던 책 중에 여자들의 마음을 여는 백한 가지 이야기라는 책이 있습니다. 우리 남자 성도님들 이 책을 한번 읽으셔서 우리 사모님들의 마음을 활짝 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여자들의 마음을 여는 백한 가지 이야기의 책에 보면 아주 의미 있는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크리스마스 전날 밖이 너무 어둡고 춥고 눈도 몰아치는 그 밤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밤 그 거리에 일곱 살쯤 되는 어린 여자아이가 그 사람들로 가득한 그 길가에 신발도 못 신고 허름한 옷 한 벌 입고 그냥 벌벌 떨면서 그 상점 앞에 서 있더라는 거예요. 어떤 젊은 여자가 그 아이의 모습을 봅니다. 그 아이의 몰골, 그리고 그 아이의 굶주린 모습을 보면서 너무너무 마음이 아파서 그 아이를 상점으로 데리고 들어가서 그 아이의 허름한 옷을 벗기고 깨끗한 따뜻한 옷을 입혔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에게 먹을 것을 손에 쥐어주면서 즐거운 성탄을 보내어라 라고 돌려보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아이가, 그 여자아이가 그 아주머니에게 뭐라고 말했냐? 아줌마가 하나님이세요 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아줌마가 하나님이세요. 저는 우리 성도들이 집사님이 하나님이세요, 권사님이 하나님이세요, 장로님이 하나님이세요, 목사님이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우리가 최소한 이 정도의 말은 들어야 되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나라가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백삼십, 백사십여 년 전에 이 땅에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어 들어오신 이름 모를 수없이 많은 선교사님들이 계셨습니다. 그들은 알지 못했던 우리 조선, 우리 한국 사람들을 위해서 희생하셨고 헌신하셨습니다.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시기 위해 순교의 자리마저 마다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서 이렇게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 드릴 수 있는 이유는 바로 그런 선교사님들이 생명의 길, 구원의 길에 그 편지로서의 삶을 잘 사셨기 때문에 그 혜택을 지금 저와 여러분이 누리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 빛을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저는 우리 성도들이 가슴에 깊이 간직하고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너희의 빛을 사람에게 비추어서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내가 영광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인정받고 칭찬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라고 하는 이 메시지, 우리가, 우리가 붙들어야 될 메시지인 줄 믿습니다. 코로나가 조금 이제 잠잠해지고 있지요. 약 삼 년 가까운 시간 동안 코로나로 이 한국 그리고 전 세계가 한마디로 엉망진창이 되었습니다. 이 삼 년의 시간을 보내며 한국 교회는 큰 시험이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 코로나 삼 년 한국 교회와 성도들이 경험했던 시험이 무엇입니까? 많은 분들이 이 코로나를 지나면서 교회가 세상으로 받았던 핍박, 교회가 코로나 확진의 주범이 되어서 교회의 문을 닫고 예배드리지 못하고 세상 사람들로부터 핍박의 핍박을 받아왔던 이 모든 것들, 손가락질 받아온 이것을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받은 시험이라고 말씀들을 하십니다. 물론 이것이 시험이긴 시험이지만 정말 하나님께서 이 코로나 삼 년의 시간을 보내면서 우리를 시험하길 원하셨는데 정말 무엇에 대한 시험이었는가? 이 코로나 시대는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시험 기간이었습니다. 무엇에 대한 시험이었을까요? 그저 단순히 우리가 세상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받고 교회의 문이 닫히고 예배를 드리지 못한 것에 대한 시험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정말 너희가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었는지 그것에 대한 시험이었다는 거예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마음의 걱정과 두려움과 말할 수 없을 만큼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이 세상 사람들을 향해서, 우왕좌왕하고 있는 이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가 빛을 비춰줬는지, 우리가 소금으로서의 삶을 살았는지 이것에 대한 시험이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이 삼 년의 시간을 보내며 시험 잘 치르셨습니까? 죄송합니다. 지금 우리가 받아들고 있는 이 삼 년의 성적표는요, 낙제점입니다. 여러분, 거의 빵점에 가까웠습니다. 부끄럽지만 코로나 시대를 보내면서 이 땅에 있는 수많은 교회와 수많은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편지로서의 모습을 전혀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그 어떤 조직보다도 이기적이고 그 어떤 조직보다도 자기밖에 알지 못하는 그런 얼마나 맹목적인 사람이었는지를 이 삼 년의 시간을 통해서 여과 없이 이 세상에 우리의 실체를 보여주고 말았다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이 코로나로 인해서 선교의 문이 닫혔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 선교의 문이 닫힌 이유가 무엇일까요? 코로나 때문에 교회 가면 코로나 감염되니까 교회를 안 온다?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교회의 선교문이 닫힌 이유는 바로 세상이 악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로서의 삶을 살지 못했기 때문인 거예요. 다시 말해 교회가 교회답지 못했고 성도가 성도답지 못했기 때문에 교회의 문이 닫혀버린 거예요. 우리는 이 사실 앞에 우리의 모습을 내어놓고 회개하셔야 됩니다. 정말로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치러야 되는 이 인생의 시험, 이 시험을 우리는 잘 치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편지가 된다는 것은 누군가가 나를 바라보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사람들은요, 여러분들의 얼굴을 통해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기를 원하십니다. 사람들은 여러분들의 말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또 이 세상 사람들은 여러분들의 행동을 통해서 예수님의 손과 발을 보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됩니까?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겁니다. 부모든, 부모 되신 여러분들은 자녀들에게 이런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셔야 돼요. 우리 교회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많이 계시지요. 손주와 손녀들에게, 자녀들에게 그리스도의 편지로서 그의 삶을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직장에서도 여러분들이 만나는 사람들 속에서, 여러분들의 모임 속에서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어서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바울을 향해 어디서 추천장을 받아왔느냐, 너의, 너는 누구로부터 추천을 받았느냐라고 하는 이렇게 공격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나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나의 추천장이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더불어 하는 말이 뭐냐 하면, 이렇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추천장이 된 것, 편지가 된 것은 내가 한 것이 아니라는 고백입니다. 내가 수고하고 내가 땀 흘리고 내가 애써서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이 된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고백. 삼 절 말씀이에요. 이 삼 절의 고백이 너무너무 귀하고 너무너무 소중한 고백입니다. 우리 삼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삼 절입니다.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또 돌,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아멘. 주님께서 친히 써주신 추천장은 사람이 써준 먹으로 종이 위에 쓴 것도 아니고 먹으로 돌판에 새긴 것도 아니라는 말씀. 바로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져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추천장의 발신자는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여러분, 사도라고 불리는 직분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목사, 장로, 권사, 여러분 이런 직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상황 가운데 놓이더라도 복음을 전하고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나를 통해 구원의 놀라운 역사와 은혜가 이 세상 가운데 퍼져나가고 있는지, 내 삶을 통해 하나님의 열매가 맺혀지고 있는지, 여러분 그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이런 아주 의미심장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던지고 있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그리스도인은 성경책을 보고 예수를 믿지만 그리스도인이 아닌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을 보고 예수를 믿는다라고 증언하고 있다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드러내는 공개 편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어서 우리는, 우리는 이 세상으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병든 이들에게 십자가 능력의 편지가 되셔야 되고, 실패한 이들에게는 소망의 편지, 또 승리의 편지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불화한 가정 앞에는 화목의 편지가 되어야 되고, 정말로 이 세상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바로 복음의 편지가 되어야 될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동성교회 모든 성도들이 그 잃어버린 편지로서의 삶을 다시 한 번 더 회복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세상 속에 나아가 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귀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